그 다음에 이제 이어서 보면은 창의력 발달의 저해 요인들. 그럼 우리까지 지금까지는 창의력의 어떤 그 개발에 초점을 했다. 그러면 저해 요인은 무엇인가? 자, 그걸 아는 것도 개발을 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게 된다. 자, 창의력 사고의 방해물. 첫 번째 이제 습관이나 경험. 이 세상에서 바꾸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축축하게 젖은 기저귀를 차고 있는 습관화된 사고방식, 고정관념 이런 것들은 창의적 사고에 있어서 굉장히 걸림돌이 된다는 거죠. 지각장애, 자, 오래된 습관이나 경험, 때 경향을 받아서 생성한다. 이렇게 요즘 말로 이제 꼰대란 말을 주어지는 어떤 그런 틀에 박혀서 항상 고정관념적으로 얘기를 하는 사람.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고정관념, 틀에 박힌 생각 다 뭐예요? 문제 해결에 있어서 방해가 되는 경우가 더 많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예를 들어서 또 지각장애, 선입관도 하나의 예가 되는데, 하나의 예를 들어보면은, 자, 사고 신고를 받은 경찰이 체육관 안으로 들어갔다. 그곳에는 5명의 레슬러가 있을 때 막 죽어가고 있던 사람이 눈은 천장을 향한 채 지하지시오라고 중얼거렸다. 그러자 경찰은 즉시 레슬링 선수 중 한 사람을 체포했다. 경찰은 범인을, 자, 이걸 이제 영어를 한자 번역해서 그런데, 자, 그 자라는 거죠. 그 자, 맨, 남자로 이제 남자. 지금 레슬링 선수는 의뢰 그냥 남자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서는 이 그자. 그러니까 여기서 상황은 뭐냐면 여성 레슬링 선수가 있고 남자가 이제 하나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현실에서 보기 힘든 것. 우리가 레슬링 선수는 의뢰 이제 여자라고 생각하는 거, 고정관념을 남자라고 생각하는 거, 고정관념을 깨야 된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보면은, 자, 9개의 점을 이용해요. 그러니까 연필을 떼거나 되두르지 않고 4개의 직선을 의해서 모든 점을 통과해봐라. 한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자, 그러니까 지금 뭐 시간이 없으니까 제가 이제 해보도록 하는데 아무리 해도 이게 네 번은 안 되거든요. 아무리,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만 아무리 해도 다섯 번밖에 나오지 않는다. 그러면 고정관념을 깨야 돼요. 네 번에 하려 그러면 이렇게 나가서 밑으로 이렇게 돌아와서 여기서 올라가서 이렇게 오는 거예요. 자, 한번 세볼게요. 자, 한 번 밖으로 나갔어요. 두 번, 대각선으로 오는 거 두 번, 올라가는 거 세 번, 그다음에 내려오는 건 네 번. 지금 여기 문제의 핵심은 뭐예요? 여기 원을 바깥에 나가야 된다는 거거든요. 원 안에서는 네 번에 도저히 되질 않는다. 그래서 이제 원을 나가서 그리면 네 번이 된다는 것. 근데 여기서 뭐예요? 원 바깥에 나가지 말라는 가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원 안에서 우리가 빨간 선 그린 거는 우리가 이제 스스로 갇힌 생각이라는 거야. 그러면 요번에는 세 번, 약간의 그림에서 힌트를 얻었어요. 나가도 된다는 거. 자, 이게 여전히 요번에는 자, 이런 식으로 한번 그려보죠. 밑으로 갔다가 제가 이렇게 걸쳐서 이렇게 올라왔어요. 걸쳐서 올라오고 또 밑에서 이런 식으로 아슬아슬하게 중간, 바깥 이런 식으로. 자, 다시 한번 이제 밑으로 이렇게 살짝 왼쪽 걸치고 가운데 오른쪽까지 갔다가 왼쪽, 중앙, 오른쪽 살짝 거치고 올라가서 왼쪽, 중앙, 오른쪽 이렇게 그림 N자식으로 그리면 세 번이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 선을 나가서 그림을 그려야 된다는 거죠. 선 안에서 그리려면 세 번에 불가능한 거죠. 선 안에서 그려야 된다는 과정도 없는데 우리 스스로 설정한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정서적 장, 반야드라 게임이 이제 뭐 옛날 광이라 그러죠. 물건 저장했는데 서로 잘 알지 못하는 사람끼리 모임에서 몇 그룹 나눈 다음에 각 그룹별로 동물 하나를 선택하고 각자 파트너를 정해서 서로 맞아보게 한 다음에 하나, 둘, 셋을 세면 동물 흉내를 내면서 동물 목소리를 내면서 대화를 해요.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끼리 그럴 수 있어요. 서로 수치심을 유발한다. 그래서 이제 창의성이라는 것은 어떤 수치심, 어색한 상황 그런 거에서 이제 굉장히 어떤 방해를 많이 받는다는, 친하지 않은 사람의 엉뚱한 아이디어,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놓기가 어렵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정서적 장애, 실수나 실패에 대한 두려움, 실수할까봐 실패할까 새로운 아이디어를 내지 않고 이미 증명된 거를 낸다던가, 또 대부분의 사람은 올바른 일일 때 보상받고 실수할 때 꾸중을 받고 우리는 가능한 위험일을 하지 않고 안정된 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우리 뭐예요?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로도 간다. 이게 창의력이 굉장히 안 좋은 말이죠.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중간이에요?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고 도전하지 않는 거. 그래서 이제 토마스 에디슨이 굉장히 유명한 얘기했죠. 성공의 반대는 실패가 아니라 도전하지 않는 실수, 실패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가만히 굉장히 안 좋은 게 되겠고, 또 애매함이나 무질서를 용인하지 못한 것. 반드시 논리적인 상황만 우리가 받아들인다. 그건 그 필요가 없는 거죠. 또 아이디어를 내기보다 비판하는, 대부분의 사람은 그렇죠. 아이디어를 내기보다 남이 아이디어를 내는 걸 비판하는 것이 더 익숙해져 있다. 또 그게 훨씬 쉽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렇게 이제 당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힘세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아이디어 내면은 그냥 무조건 반대부터 해버리면, 그래서 너무 일찍 비판하는 의미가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창의적 아이디어를 내기 위해서 부하기. 부하기는 아까 우리가 이제 보면은 왈라스의 두 번째, 문제를 해결하는, 부하기라는 것은 뭐예요? 문제를 해결하는데 아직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한테 이제 핍박받기가 쉬운 거죠. 자기 부인한테나 뭐 부모님한테나 직장 상사한테나. 왜? 아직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럴 때 오히려 정서적으로 그 사람들한테 격려해주고 안정해주고, 자기 자신한테도 그게 뭐 실망할 필요는 없다는 부하기를 자기 스스로 또는 주변 사람들을 잘 만나서 격려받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 그 다음에 이제 도전의식이 너무 부족해도 그런데 너무 과도하게 되면 항상 탐욕이라는 것은 뭐예요? 끝이 안 좋게 되겠죠. 그래서 지나친 높은 동기, 적절한 동기가 필요하다는 것이 이제 될 수가 있게 되겠고, 자, 환경적 장애. 자, 환경적 장애는 물리적 환경과 사회적 환경. 물리적 환경은 이제 일하는 동안 너무 이제 많은 사람한테 둘러싸이거나 이제 어떤 예를 들어 이제 친하지 않은 사람하고 같이 일한다. 뭔가 이제 불편한 환경이 되는 거죠. 또 선호하지는 않은 환경, 또 이제 굉장히 권위주의적인 상사, 그다음에 사회적인 환경, 규칙과 원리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안 된다고 강조하는 융통성 있는 분위기.
경쟁이 심하고 서로의 믿음이 부족해서 아이디어가 도둑맞을까봐 공개를 꺼리고 또 상사의 아이디어만이 옳다고 강조하는 권위주의적인 분위기, 도전과 모험이 허락되지 않고 변화를 싫어하는 분위기, 유머가 부족하고 전반적으로 경직된 행동의 독립성과 자유가 부족한 분위기, 이런 것들 다 한마디로 뭐예요? 경직되고 비우호적이고 권위적인 분위기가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 상황에서는 굉장히 내가 뭔가를 이제 어떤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내기가 어렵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본 OH의 창의성에 대한 10가지 장애, 어린아이들한테 많이 해당되는데 한 가지 정답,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정답이 있는 것이 더 좋을 수가 있고, 논리적이지 못해. 항상 이제 비논리적인 사고를 통해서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많이 나왔다. 규칙을 따르라, 규칙에 도전해야죠. 실제적이 되라, 지나치게 실용적이 되는 것들 창의적인 이제 방해가 되고, 놀이는 어리석은 것이다. 자, 그래서 이제 창의적인 사람들 어떻게 돼요? 일이 놀이고 놀이가 일인 거죠. 구분이 없다는 거. 따로 이제 놀이가 일이 이제 분리되는 건 아니다. 내 영역이 아니다. 많은 발명물들이 자신의 영역이 아닌 곳에서 태어났고, 모호함을 피하라. 모호함 자체를 하는 것이 이제 풍부한 아이디어를 떠오르는 동기가 되고, 싱거운 짓 하지 말라. 싱거운 짓 많이 해야 되는 거죠. 실수는 발명의 이제 어머니, 실수를 통해서 성장하고, 나 자신이 창의적인지 못해. 굉장히 어떤 이것은 뭐예요? 열등의식에 이제 사로잡히는 게 되겠죠. 이제 아마빌의 어린이의 창의성 방해 요소. 어린이뿐만 아니라 어른도 마찬가지인데, 첫 번째는 평가. 항상 뭐예요? 사람이 평가를 받는다 그러면 긴장이 되죠. 자, 긴장이 되다. 도전적이보다는 있는 거 지키고 보수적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 보상. 이 보상이 항상 긍정적인 결과를 갖고 있는, 특히 외적인 보상이라고 하죠. 뭘 했을 때 금전적인 보상을 받거나 등등등 그런 것들은 이 보상이 사라지면 동기가 이제 무너지기 때문에 내적인 보상, 내적인 동기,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 스스로 일이 좋아서는 것이 더 좋게, 경쟁, 지나친 경쟁은 오히려 불안, 오히려 이제 어떤 또 상대방에 대한 시기, 질투 이런 걸 있어. 선택권의 제한, 어른들이 짜놓은 규칙 속에서 그대로 따르게 하는 생활은 어린이의 속박을, 무조건 어른에 따르라, 권위에 따르라, 이건 이제 좋은 건 아닌 되겠고요.